아니, 오빠가 여름이다!
갈 거면 가고 멈추고 멈추고.
私の恋は 나 오늘 얼굴 끝났지? 그러니까 인생이 뭔가 재밌어.
행복해? <laughs>
그래서 고마워. <laughs> 매화수.
맞아. 배우러 왔어.
너가 해야 돼? 살살.
<laughs>
음, 뭐야, 시간이잖아. 안녕하세요.
뭐 먹을까? 배고프지? 우리는 태안 가기 전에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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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을 먹어야지. 이거 다 넣어서 섞는 거야.
재밌다, 재밌다.
나는 제육, 돈까스. <laughs>
오이시쿠마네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여자친구가 이제 배불러서 못 먹어서 남자친구랑 먹잖아. 나 우리는 반대인데? 왜 그래? 진짜.
와우.
오빠, 어, 근데 아무것도 안 먹어도 돼?
방금 밥 먹었는데?
<laughs> 이제, 아니, 아니, 오빠, 아니.
또 먹어? <laughs> 출발해보자고.
응.
갑시다.
가보자고.
우리는
카페.
오, 여기 좋은데? 조용하니.
그니까.
잘 찾았지?
어, 잘 찾았어. 예쁘지 않아?
꽃만 보면 항상 이래.
맞아.
<laughs>
와!
와, 여기 넓다.
오빠, 왜? 같이 뛰어자. 뛰자. <laughs> 근데 오빠 진짜 이 옷 너무 예쁘다. 누구한테 받았어?
이쁜 여자한테 받았어.
누구야?
예쁜 여자 있어?
진짜? 어떤 사람이야, 그 사람?
응. 그 한솔이 닮은 여자 있어.
와!
<laughs>
모모찬 알고 말해줘. 들어가도 되는 거야?
들어와도 되지?
이거 뭐야? 아! 오빠 그거.
<laughs>
재밌어. 오빠 나.
아. 덥지?
더워.
이제 곧 세 시가 되니까 체크인 하러 갈까요, 펜션?
이제 갈까?
응.
지금 펜션, 펜션에 가는 길인데 봐주세요, 여러분들.
네.
오빠가 아이스 이거밖에 안 줬어.
뭔지 안 먹는다며.
이거?
원래 그렇게 조금 먹는 게 맛있는 거야. 알고 있어.
이거 조금 아니라 거의 없어.
응.
응.
그러니까 내가 모모짱 먹으라 했지. 근데 안 먹는다 했지.
맞아.
어?
예. 어떡해?
<laughs> 내 거 뺏어 먹을 거면 그냥 하나 사지 그랬어.
내 맛 때문에.
좀, 음, 좀 녹으면 먹어. 도착했어.
짜잔.
깔끔하네, 그치?
응.
사람들 갯벌 가던데 갯벌 가볼까?
갯벌이 뭐였지? 그 이렇게 카이 후렸지?
어.
갯벌?
응.
갯벌, 갯벌.
<laughs> 옷장.
음. 네.
이제 갯벌 가는데 반바지 가져왔어?
안 가져왔는데?
진짜?
까먹었다. 아! 난리 났다.
그럴 줄 알고 가져왔지.
어떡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갑시다.
네, 하나, 둘, 셋.
갯벌 체험을 해봅시다.
네.
근데 여기서부터 빠지니까 조심해, 모모짱도.
근데 얘가 괜찮아?
응?
너 무서워?
모모짱이 좋나봐. 안녕. 누나 찾는다.
너, 너 와. 여기 와봐.
<laughs> 갈까 이제 우리도?
응.
재미없다 이거. <laughs>
그래도 내 생각보다 해나?
네, 갑시다.
네.
발이 너무 찝찝해.
그치, 나도 찝찝해. 찝찝한 경험도 인생에서 필요하지?
<laughs> 맞네.
그치?
다 인생에서 필요한 거네.
그렇지요.
어땠어, 갯벌?
개펄 처음에 했는데.
그치.
굿. 여름이었다.
이제 <laughs>
여름이었다. 사랑하게 빛내 청춘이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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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거기 가야지. 물놀이 하러 가자, 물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사랑하게 빛내 청춘이었다.
아, 그만, 그만.
봐봐, 봐봐.
뭐?
물렸어. 먹이가 나, 내 피를.
괜찮아. 모모짱 피가 맛있나 봐.
그니까. 근데 오빠가 더 맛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귀여워. 열쇠. <laughs>
열쇠 어디 갔지?
진짜? 진짜?
뜨든. <laughs> 이게 너무 귀여운데? 자, 이거 일단 타보자.
콱, 콱 잡아라고? 잠깐만.
천천히 갈게, 천천히.
오, 재밌다. 조심해.
오! 자, 가, 갑니다.
야바이! 저 무서워. 아, 근데 너무 시원해.
아, 이게 최대야.
최대 속도야?
<laughs>
아, 내가 튀는 게 더 빠른데? 어때, 여러분들? 너무 시원하다!
아.
조금 풍경도 보여, 보여줘야 되니. 우와, 너무 예쁘다.
오!
아, 내가 튀는 게 더 빠른데?
<laughs>
오빠 진짜. 그치, 기억해?
당연히 조심하지.
기억해, 기억해.
뒤에 모모짱이 타고 있는데.
그러면 오빠 돌아올 때 내가 할까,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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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괜찮아, 괜찮아. 괜-
그러니까 제주도 みたいだね。すごい農家の人とかもいる。 오빠 안녕하세요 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너무 예쁘네. 그러니까 제주도 같아요.
진짜?
오빠 뒤, 뒤에서 차가워, 차가워.
어.
으아!
돌아가자.
우와.
해보고 싶어?
응, 해보고 싶어.車来 た。
차, 차 가고 가자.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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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있어. <laughs> 왜?
당연히 걱정되지, 당연히.
왜 걱정돼? 괜찮아. 젠포 전진!
가도 돼? 차 없어. 어, 뭐야. 뭐야, 잠깐만.
<laughs> 아니, 괜찮아.
이렇게 급정거하면 안 되죠?
그なんでこれ行くの？
이렇게. 어.
なんで行くの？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아, 잠시만.
아니, 오빠가 아니, 오빠가
아니, 뭐해. 아니, 갈 거면 가고 멈추고, 멈추고.
<laughs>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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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제가 揺れるからいけないでしょ？
아니. 어. 어, 브레이크 한번 잡아봐. 천천히 잡아봐. 그렇지. 오. <laughs>
<laughs> 사고 영상 같아. 영상이 될 것 같아. 내가 운전하면. 그치? 後ろから T. 아, 진짜.
아, 알아, 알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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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なんでそんな早く行くのこの人、本当に。 여름이다!
<laughs> 우리는 이제 수영장?
暑い。네, 수영.
풀을 갑니다, 풀.
맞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
해가 있다. 점점 물이 나오는 거야? 그, 많은, 들어오는 겁니까?
점점 물이 들어오는 겁니다. 네. 오른쪽으로 가라 했어. 그치?
오케이.
아.
私の恋
<laughs>
は、와.
으.
<laughs>
<laughs> 자동이야, 자동. 아.
私の恋は
그거밖에 몰라, 가사?
南の風に乗って白は 예쁘게 나와?
어, 예뻐. 아, 근데 좀 이 배고프지 않아, 이제? 그치?
아저씨.
여섯 시에 밥을 신청해놨으니까 이제 앞으로 한 시간 되면 먹을 수 있어.
네. 네, 한 시간 더 오빠 배고파지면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어때요, 소바님?
<laughs> 맞네요.
그치? 그러니까 여행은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맞아. 어, 저기 있다, 위에.
어디?
워터 슬라이딩 같은 게 있어.
와우. 와우.
저거 타자.
오빠 괜찮아?
저 별로 안 높잖아. 어린이용이잖아.
너 괜찮아? 오빠 아래 콤포 공포증이니까.
뭐라고?
콤포? 공포증. 아? 아, 고소 공포증이니까.
고소공포증. 어? 잘하는데, 이제?
그치?
시원해? 물? 물 시원해?
어, 괜찮아.
어때? <laughs> 오세요. 무서워?
아, 무서워.
<laughs>
아, 근데 오빠 생각보다 높, 높아.
어? 왜 이렇게 빠른데?
네. 最悪。最悪。
<laughs> 근데 빠르다.
너무 빨라.
그치? 재밌지, 근데.
맞아,
<laughs> 재밌어?
재밌어.
어?
이
<laughs> 괜찮아? 어땠어?
재밌었어.
<laughs> 재밌어?
나 어- 얼굴 끝났지?
아니야. <laughs> 얼굴이 왜 끝나? 근데 오히려 더 이뻐, 지금.
얼굴. 있어, 어떡해.
진짜. <laughs> 아니, 진짜로. 근데 오래 못 노네. 거의 한, 한 시간 정도 놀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저기 십 분 정도 놀았나?
그러니까. 집에. <laughs> 그러니까. 근데 무료로 할 수 있다면 좋지 않아?
없어서. 응, 응, 시원하고.
아, oh my God.
<laughs> 이거 보세요.
Oh my God. 아니, 해타고 일까모.
그러니까 이거 그냥 신고 가. 어린애들이 내려올 때는 좀 천천히 내려오는데, 모모짱이 내려올 때는 진짜 빨라.
어. 무게?
어, 모모짱이 좀 무거우니까.
무게 문제야?
<laughs> 이제 그럼 딱 씻고 밥 먹으러 가면 딱 되겠다, 그치?
네, 그니까.
아주 계획적이야, 우리.
제이니까?
제이, 제이. 좋다. 근데 여기 진짜 좋지 않아?
여기?
풀도 있고, 그, 개도 이렇게 뽑을 수 있고, 그, 자전거도 할 수 있고, 바비큐도 할 수 있으니까 진짜 좋은 곳이라고.
음. <laughs> 갯벌 체험? 맞아. 진짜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맞아.
되게 싸잖아, 그치?
근데 나 오빠랑 만나서 이런,
응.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기대하지 마. 그렇게 좋은 오빠랑 만나서, 응, 뭔가 이렇게 새로운, 왜 시끄러워?
어, 어. 기대하지 마. 어.
내가 지금부터 처음 말하는데.
<laughs> 어, 조용해졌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 뭔가 오빠랑 만나서 새로운 경험이랑, 나 진짜 친구랑 있으면 이런, 이런 거 안 하니까.
응, 응. <laughs>
진짜 이렇게 되지 않으니까.
응.
그러니까 인생이 그러니까 재밌어.
행복해? <laughs> 진짜?
그래서 고마워.
나야말로 고마워.
아, 오빠 핸드폰.
핸드폰 여기 있지.
알았어.
내가 다 챙겼지.
아, 고마워, 엄마.
<laughs> 고마워, 엄마.
내 엄마 고마워. 오빠 항상 내 엄마처럼 해주니까.
고마워, 엄마.
근데 오빠 나 한국어, 한국어 중에 조금 이상한 단어 발견했어.
곧. 응. 어. 뭐야.
노래가 잘 못하는 사람.
음치.
그거 음치잖아.
어.
음치는 일본어로 홍이야.
<laughs>
음치 그 처음 들어봤을 때 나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이제 우리 밥을 먹으러 갑니다. 이게 뭡니까?
이거 처음에 먹어봐. 내 화수.
맞아.
와!
지금, 모모짱 지금 그림 같아, 그림.
진짜?
음. 다들 배드민턴 하고 있어.
아, 배드민턴 하고 싶어.
밥 먹고 하자, 밥 먹고.
어.
갑시다.
내려와서?
어, 내려가야 돼. 아, 고기 냄새.
그러니까.
내가 해줄게, 모모짱.
응, 해줘.
응. <laughs>
진짜. 커피가 있어.
고기 구워줄 맛이 나네.
도넛. 김치 드셔. 네?
여수. <laughs>
맛있어. 고마워. 머리 이상하지 않아? 오빠 확인해줘.
너무 이뻐.
아니, 진짜, 진짜, 진짜.
이것보다 어떻게 더 이뻐?
아니? 이렇게 하는 게 더 예쁘지?
배드민턴 할까?
네.
모모짱 고등학교 때 배드민턴 보였지.
맞아.
근데 그렇게 배드민턴을 잘하진 않는 것 같긴 해.
<laughs> 진짜?
<laughs> 어.
탑쪽.
아, 타임랩스로 찍을까? 타임랩스?
탑쪽.
네, 스승님 한 수 배우러 왔습니다 해야지. 이렇게.
그건 너가 해야 돼?
배우러 왔습니다. 내가 해야 된다고?
응.
모모짱 나보다 배드민턴 못하잖아.
해봐. 오빠 나 육 년 동안 연습했거든? 진짜.
배드민턴 부였다고?
어?
근데 별로 못하잖아.
나, 나 리더였어.
<laughs> 리더였어?
어.
오케이, 한번 실력을 봐볼게. 갈게.
어? 왜 그래?
그렇지. 그렇지. 스매싱! 오! 오!
아, 김오찌.
빨랐어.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오빠 이거 하자.
우리 지금 배드민턴 거의 삼십 분 쳤어. 근데 또 캐치볼을 하자고?
맞아.
좀 힘들긴 해.
근육 차이가 있으니까 조금 오빠 착하게 해줘.
살살 던지란 말이지.
맞아. 살살. 진짜 살살. 전 살살 전.
<laughs>
알겠어?
오케이.
누가 이기는지 스타트!
<laughs> 캐치볼을 하자마자 모모짱이 공을 못 받아서 공이 저기 바다로 날아가.
야바이 야바이 야바이. 저 아니 아까 오빠도 했지. <laughs> 두 개. 캐치볼 なんかいっかいめだよね。
<laughs> 맞아.
このこの投げてこれ取る取るときに全部いきました。はい、もううちはダメです。向いてないです。
어, 어, 우리 하면 안 될 것 같아.
하면 안 돼. 가자.
가자. 산책 가자.
저기 가자. 괜찮지?
그러니까 이거 입어, 이거. 겁나 카와이 잠옷. 왜 이게 싫어? 감귤 잠옷?
응, 싫어. 싫어!
<laughs> 싫다더니?
기뻐?
<laughs> 겁나 카와이야. 이제 오늘 하루가 끝났네. 그치?
그러니까
오늘 어땠어?
오늘 나 처음에 그 수영 쪽에 왔는데 너무 좋아.
응.
태안 최고. 사랑해. 이쪽 가고 가고.
그래, 이쪽 좀 걷자.
응. 무섭지 않아?
뭐가 무서워?
그만 그만할까? 거, 거기서 찍을까? 이거 집에서 오빠 팩 가자 같이.
응. 알겠어. 됐다고? 뭐야, 마스크맨.
음, 오빠도 연습하잖아.
<laughs> 응.
<laughs>
웃으면 안 돼, 이거. 알지?
야, 오빠 얼굴이 좀
응.
안 보이도록 해보겠습니다.
왜 내 얼굴이 웃겨?
<laughs> 조금 위, 위 봐, 위, 위 봐.
모모짱, 모모짱 얼굴이 더 웃긴데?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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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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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그렇지.
오, 시원해.
그치, 그치. 그, 어, 아낌없이 써야 되니까.
띄어졌어, 벌써 조금. 웃어서 그래, 그치? 이거 하고 내일 조식 먹어야 되니까 빨리 자자.
아, 그니까.
응.
알겠어.
근데 지금 약간 무서워.
어, 그래?
어.
아니, 어, 오빠 내 거울 봐. <laughs> 아니.
<laughs> 웃어버렸어.
해줬으면.
<laughs> 뭐.
<laughs> 오빠 야바이야, 그거 같지? 진짜 했지 마.
응.
잘못 수정해줘.
응.
<laughs> 아,ダメだ。あ、ちょっとダメかも。おっぱの髪じゃダメかも。全部面白い。
오케이, 이제 하고 빨리 자자, 오늘.
아,そう。
좀 치칼했다, 야.
맞아. 아, 나 너무 나도疲れた。 저도 귀신.
바이바이. <laughs>
좋은 아침.
안녕. 좋은 아침. 혀가 팡팡이네요. 내가 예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아! 그래.